네, 안녕하세요. IoT 실습 제오 주차 마지막 주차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차는 아날로그 입출력에 대한 제어편이 되겠습니다. 디지털 입출력과 더불어서 상당히 또 많이 이 아이오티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루어지는 그런 파트가 되겠는데요. 자, 디지털 입출력 제어와 비교해 가면서 익혀볼 수 있도록 하셨으면 합니다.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날로그 입출력 이 부분에는 어, 뭐 기본적인 아날로그 입출력 외에 여러 이제 우리가 부품을 가지고 어, 제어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관점에서 다가가도록 하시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다뤘던 조도 센서뿐만 아니라 이제 온도 센서를 가지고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또한 이제 가변 저항 이런 부분도 어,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 아날로그 입출력에 우리가 어, 어두워지면서 이렇게 엘이디가 켜지는 자동 가로등에 대한 부분을 만들어 볼까요? 어, 이번 지난 시간에 했던 부분을 조금 상기시켜 가면서 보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계된 부품은 메인보드와 밝기 센서에 대한 부분을 나타내기 위해서 조도 센서가 부품이 사용되어지고, 그리고 예, 엘이디가 하나 관계가 되겠네요. 그렇죠? 어, 그러면 이제 입력이 이 밝기 센서를 통해서 들어올 것이고, 출력이 우리가 엘이디를 통해서 출력이 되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뭐 지금 이제 하나의 우리가 예, 핀 모드를 사 번을 우리가 이제 아웃풋으로 이렇게 엘이디를 나타내 준 것이고, 출, 입력은 이제 센서라는 부분을 이용해서 아날로그를 통해서 입력받은 값. 자, 이거는 이제 그 에이원에 해당되는 핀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으로 생각해서 어, 일 번을 이렇게 지정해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A, 에이원 핀에 대응되어지는 어, 핀 번호로 이렇게 인식을 해 주시고요. 그래서 그에 따라서 이제 값을 우리가 나타낼 것이며, 자, 센스가 예, 칠백보다 크면은 아, 그때는 이제 불이 예, 밝아지는 형태에 대한 하이 값을 우리가 이제 넣어 주시면 되겠고, 아니면은 이제 예, 그 사 번 핀, 출력 핀을 통해서 로우 값을 출력을 해 줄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에 관련된 부분은 우리가 이제 영에서 어, 즉 천이십삼 범위에 해당되는 값이 들어오죠. 그렇죠? 또 출력은 이제 영에서 이백오십오에 해당되는 그 값을 우리가 analog write를 통해서 출력하지만, 여기 이제 digital write니까 아, digital write를 통해서 어, 뭐 high 일에 대응되는 부분, low는 이제 영에 대응되는 값으로 이렇게 이제 나타내 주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옆에 있는 이 코드들도 지금 이제 유사하게 우리가 이제 아, 조금 수치를 나누어서 더 낮게 분류해서 어, 영 번째 핀과 또 십오 번째 핀을 통해서 이렇게 역시 전개되는 그런 관점에 대한 코드를 어, 나타내 주었습니다. 자, 어, 그러면 좀 더 우리가 이제 그 문제 의미에 맞게끔, 예, 켜지는 것인데요. 어, 조금씩 이제 우리가 서서히 그 주변의 빛의 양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조절해 가면서 예, 전개하는데, 이게 이제 그냥 켜졌다 꺼졌다만 관계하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켜지거나 예, 또는 또 어두워져 가는, 예, 가로등이 실제 이제 우리가 주변 뭐 계속 켜져 있으면 전력도 소비가 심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사람이 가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어떻게 예, 밝아지고, 어, 또 사람이 지나가면은 다시 어두워지는 형태. 그래서 어두우면은 밝게, 또 밝으면은 어둡게, 이런 것에 대한 부분을 제어를 하고자 한다면은 지금 또 이렇게 우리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도를 좀 한번 여기서는 제가 좀 제시를 해볼게요. 자, 발광 다이오드 출력 단자 한 개 엘이디가 일단 있겠고, 그래서 광센서를 통해서 주변의 빛의 양을 우리가 이제 입력을 받도록 하시죠. 그래서 진폭 변조 핀, 이거는 이제 analog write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에서 이백오십오에 해당되는 그 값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되어지게끔 하도록 할 텐데요. 그래서 광센서에서 이제 감지한 밝기의 반대값을 구해서 이들에 대한 부분을 또 제어할 수 있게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두우면은 밝게, 밝으면은 어둡게, 이렇게 반대되는 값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무한 반복이 일어나게끔 진행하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출력용 단자, 네, 엘이디 핀이 있어야겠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입력용 핀, 입력에 관련된 핀은 뭐 에이 제로를 해도 괜찮겠고 에이 원을 해도 괜찮겠습니다만, 자, 에이 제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은 제로 핀을 통해서 하도록 하시고요. 자, 출력은 예, 어, 삼 번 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출력하는 용도로 이렇게 예, 진행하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이제 뭐 셋업 부분에서는 핀 모드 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루프 부분에서는 입력을 처리하는 부분과 출력에 관련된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입력의 값하고, 입력의 값하고 출력의 값이 서로 어떻게 매칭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입력받은 값을 영에서 이백오십오에 해당하는 값으로 이렇게 매핑을 시켜주기 위한 하나의 우리가 맵이라는 함수가 관여가 되어지는 것을 좀 상기시켜 주셔야겠네요. 그죠? 예, 그 조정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매핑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조정을 하게끔 하는 것인데, 그럼 그대로 이렇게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반대되어지는 값을 우리가 이제 처리를 해야 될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어두워지면은 밝게, 또 밝으면은 어떻게 어둡게, 이런 것에 대한 부분을 조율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백, 이백오십오가 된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 겁니까? 밝아진다는 것이고요. 영에 가까운 값을 가지게 되는 것은 뭐예요? 어두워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럼 실제 이백오십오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이백오십오에서 이백오십을 빼버리면 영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럼 이백오십오가 밝은 상태니까 이백오십을 빼버리면 영이 돼버리면서 어두워지게 되겠죠. 또 하지만 우리가 예, 이백오십에서 영의 값을 빼버리게 되면은 영이라는 것은 어두워지는 상태였으니까 영을 빼버리면 다시 이백오십오가 되어지면서 밝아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런 원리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이제 코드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시죠. 자, delay는 뭐 잠깐 우리가 영 점 일 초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 같이 핀 번호를 일단 우리가 영 번째, 세 번째 해당되는 핀 번호를 이렇게 이제 출력과 입력에 대한 형태로 사용하기 위해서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웃풋은 엘이디 핀을 우리가 준 것이고요. 자, 라이트 핀은 이제 영 번 핀을 통해서 라이트 레벨을 가-, 받았네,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맵, 예, 영에서 라이트 레벨, 아, 실제 입력받은 값, 수, 아, 실제 수를 영에서 백, 천이십삼 범위에 있는 값을 영에서 이백오십오에 해당되는 값으로 조정한다. 그게 관련된 함수가 맵이라는 함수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얘가 뭐 이백, 이백을 가지고 있는 상태다. 그럼 이백을 가지고 있는 상태면 어떻게? 밝은 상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백오십오에서 이백을 빼게 되면 어떻게? 예. 오십오가 되니까 어두워지는 형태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그것이 계속 반복되면서 예, 어, 밝아지거나 어두워지는 그런 형태를, 어, 전개하는 흐름으로 우리가 코드를 스케치를 한번 작성을 해 보셨습니다. 자, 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이제, 어, 다양하게 응용을 해볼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실제 그 아날로그에 대한 부분에 입출력에 관련된 어, 사항의 온도 센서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제 어, 보도록 합시다. 아, 조도 센서도 있고 또 뭐 어, 온도 센서, 가변 저항, 그러니까 우리가 조거 셔틀처럼 이렇게 이제 돌려가면서 어, 값에 대한 변화를 이렇게 이제 조이스틱 같이 우리가 이렇게 돌려가면서 또 값에 대한 변화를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겠는데요. 자, 그래서 온도 센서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 대부분의 뭐 부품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사용하는 블록은 이제 엘엠 삼십오 디제트, 뭐 다른 곳에 보면 temperature라고 하는 티엠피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약자로 이렇게 이루어진 어, 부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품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센서를 이렇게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오 볼트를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그라운드 접지가 있고요. 자, 출력에 대한 부분이 아웃풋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도 센서를 통해서 들어온 실제 우리가 온도의 값으로 이렇게 이제 좀 변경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이제 엘엠 삼십오 디제트에서 제공되는 공식에 따라 가지고 온도 계산되는 온도 값을 구하는 공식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변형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면 저항값이 내려가고 온도가 낮아지면 저항값이 올라가는 물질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그래서 온도 센서에서 측정되어진 값을 이용해서 간단한 공식은 이제 뒤에서 제공될 것이고요. 온도를 이렇게 이제 계산할 수 있다. 그래서 섭씨 우리가 온도에 대해서 리니어한 출력 전압을 이렇게 이제 가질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플러스 백 밀리, 백 밀리, 어, 볼트로 이렇게 이제, 어, 되어 있습니다. 음, 실제 이제 우리는 나중에 그, 어, 섭씨 온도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전개할 때 보면은, 어, 소위 십 밀리볼트 정도의 전위차가 있는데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런 이제 그 온도 센서의 데이터 시트를 본다면은 뭐 센서 핀에 대한 일단 값을 읽어드렸을 때 이게 이제 영 점 이일 정도 이렇게 되는 볼트라면은 실제 뭐야 이백십 밀리볼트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어, 볼트를 통해서 나타냄으로써 온도는 이제 이십일 도 정도 이렇게 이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온도에 대한 부분을 계산할 때도 보면은 그 아날로그 값을 읽어들여 가지고 이렇게 이제, 아, 계산 전압 값에다가 여기 이제 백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이제, 아, 곱해 주어서 실제 이제 섭씨 온도를 이렇게 이제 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측정 온도의 범위는 영 도에서 이제 백 도씨 범위로 우리가 보겠고요. 사용 전원에 대한 부분은 지금 이제 뭐 사 볼트에서 이제 플러스 삼십 볼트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오 볼트로 이렇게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이제 부품이 메인보드가 있겠고요. 자, 온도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 값을 구하는 공식을, 자, 우리가 이제, 아, 여기는 에이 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뭐 에이 원으로 이렇게 이제 바꾸셔도 되고, 에이 뭐 제로 이렇게 일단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어떤 핀을 통해서 들어온 값을, 아날로그 값을 이렇게 읽어, 읽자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읽은 값이 이제 센서로부터 받은 값이 됩니다. 그럼 그 받은 값을 실제 전압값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바꿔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read 값을 볼트, 오 볼트를 곱해서 천이십사로 이렇게 나눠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전압값을 섭씨 온도를 바꿔주기 위해서는 아까 같이 백을 곱해줘야 됐습니다. 그래서 temperature에 대한 부분에 해당되는 값에다가 백을 곱함으로써 실제 우리가 섭씨 온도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나타내 줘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 여기에 들어가는 우리가 이제 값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온도 센서에 우리가, 예, 일 번 핀에 지금 이제, 어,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되어 있고요. 임-, 그 입력 일 번 핀을 통해서 우리가 값을 읽어옵니다. 그럼 읽어온 값을 어떻게 이제, 이제 여기서 읽어와야 되겠죠. 그럼 리딩이라는 부분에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온도값 공식을 통해서 섭씨 온도값을 이렇게 이제 변환을 시켜줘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여기는 지금 temperature라는 변수, reading, temperature, temp 이렇게 세 개의 변수를 두었는데요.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제 이걸 칸을 하나를 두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temperature는 우리가 실수 형태가 될 테니까, 자, float를 통해 가지고 자, temp, 예, temperature 하시고요. 그럼 여기는 이제 공식이 뭐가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예. 자, 리딩이 읽어드린 값 곱하기, 예, 오 볼트 오 점 영 곱, 이 나누기 천이십사를 한 것에다가 여기에다 다시 얼마를 곱합니까?
예, 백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여기 지금 여기 나온 얘 값에다가 그냥 백을 곱해주면은 하나의 우리가 이제 temperature라고 하는 변수를 둬서 보세요. print line을 통해서 temperature를 출력해야 되니까 여기서 나온 이 temperature 값을 대입을 해서 출력시켜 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빈칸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이제 우리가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serial 통신을 통해서 이렇게 전송해서 우리가 이제 확인하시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어 우리가 어 보드에 뭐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니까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는 확인이 되어지지 못합니다. 어, 뭐 그러니 여러분들은 어 너무 뭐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 좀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예, 조금 예, 확인을 못하니까 아쉬운 점도 있겠지만은 조금 어, 양해를 부탁을 드릴게요. 네. 자, 그래서 어, 이런 이제 관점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다뤄보셨고요. 또 하나 더 해볼까요? 이제 고온 경고 장치를 우리가 이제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고온 경고 장치. 뭘? 예. 어떻게? 온도 센서 블록과 엘이디 블록을 사용해서 간단한 이제 온도 경고 장치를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파란색 엘이디와 빨간색 엘이디를 이용해서 공기 중의 온도가 일정한 값 이상이면은 어떻게? 빨간색 엘이디를 켜서 고온 경고를 표시하도록 하고요. 기준 이하의 온도일 때는 어떻게? 파란색 엘이디가 이렇게 이제 켜지게 하자는 것이에요. 뭐 기준 뭐 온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정하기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겠는데, 자, 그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뭐 저는 이제 뭐 이십사 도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어, 위아래 이렇게 이제 조절되게끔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준비물은요, 메인보드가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온도 센서가 있어야 될 것이고요. 엘이디 블록에 대한 부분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음, 그러면은, 예, 물론 이제 앞에서 했던 부분을 좀 응용을 해볼 수도 있겠죠. 예. 자, 입력 핀은 이제 에이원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핀은 에이원 핀을 통해서 할 것이고요. 출력은 이제 디포, 디에잇을 통해서 이렇게 취하겠습니다. 그래서 temperature에 대한 센서에 대한 부분을 일단은 어, 초기 값은 지금 이렇게 온도는 영으로 주었고요. 자, blue 핀, red pin을 조정해 줬고 각각 아웃풋 용도 이렇게 설정을 해줬습니다. 그렇죠? 네. 자, 루프 과정을 거쳐 가지고 이 루프 과정을 거쳐서 어, 아날로그 값을 일단 우리가 temperature sensor라고 하는 이 부분을 일단 통해서 이렇게 읽었어요. 자, temperature를 reading 값, 아, 요거는 예, 영 점 오가 아니라 예, 오 점 영으로 이렇게 해주도록 하시죠. 예, 오 점 영. 예, 곱하기, 자, 뭐, 철을 미리 실제 이제 섭씨 오- 그 우리가 온도를 이렇게 이제 곱, 어, 나타내기 위해서 백을 곱한다 했는데, 뭐 나중에 곱하나 미리 곱하나 어, 연산에 대한 부분은 같은 우선순위로 진행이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물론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 정리함으로써 이렇게 곱하기가 먼저 이루어집니다만은 어, 뒤에 곱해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실제 우리가 섭씨 온도에 대한 부분을 값을 구했죠. 그럼 이제 어떻게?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추가된 것입니다. 앞부분과 유사하죠. 그렇죠? 예, temperature가 이십사 도 미만이면 어떻게? 예, 그냥 파란색을 우리가 예, 파란색에 대한 부분을 켜주지 않은 것이죠. 하지만 이십사 도 초과면 어떻게? 예, 그때는 이제 어디가? 어, 요건 또 뭐 팔 번을 이제 우리가 빨간색을 이렇게 요건 바꿔야겠네, 그렇죠? 예, 조금 어, 미스가 있었습니다. 얘를 하이로 이렇게 이제 해주시고 얘는 로우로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예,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은 어, 소위 조금 그 붉은색 경고, 어, 경고 엘이디와 파란색 예, 엘이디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아, 온도가 올라갔구나, 온도가 내려갔구나, 그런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치보다 높은 온도이면은 빨간색이고 낮으면은 파란색 이렇게 이제 표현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와 같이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아날로그를 바탕해서 정리를 해 보셨는데, 제가 오늘은 좀 하나 우리가 과제를 이것을 적용한 것을 조금 응용해 볼 수 있는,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그걸 여러분들한테 과제로 하나 제가 제시를 해 드릴까 합니다. 여기에다가 뭘 엘이디를 하나 더 이렇게 이제 넣어 가지고 어, 조금 어, 조건에 대한 부분을 어, 조금 이제 더 주어서 어, 그 조건에 따라서 엘이디가 켜지게끔 하는 것을 한번 여러분들이 예, 스케치를 해볼 수 있도록 하는 어, 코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요거는 이제 또 우리가 어, 다음에 우리가 이런 부품을 사용을 하게 될 텐데요. 자, 가변 저항이라는 것이 있어요. 가변 저항. 이 가변 저항은 예, 요런 이제 부품을 쓸 것입니다. 이 조고 셔틀처럼 이렇게 이제 돌려가면서 소위 이제 값에 대한 변화가 생기는 것이죠. 이것도 이제 입력에 대한 형태로서 우리가 영에서 천이십삼에 해당되는 값에 대한 부분을 예, 입력으로 받아들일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출력에 대한 부분은 analog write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예, 영에서 이백오십오에 해당되는 값으로 이렇게 이제 밝기에 대한 부분이, 아, 출력이 되게끔 할 것입니다. 그래서 jog shuttle이 올라가면 높은 수치를 나타내면 밝게 될 것이며, 조금 어두운 수치가 되면 어떻게? 어둡게 여러분들이 변해가는 형태를, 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떻게 한번 여러분들이 하실 거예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루틴이 거의 뭐 패턴이 비슷하죠, 그죠? 예. 가변 저항에 해당되는 값은 입력으로 받아야 될 것이고, 또 엘이디에 관련된 부분은 어떻게? 엘이디에 관련된 부분은 당연히 출력을 이렇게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보신 같이 어떻게? 예, 엘이디 핀을 우리가 뭐 하나의 어떤 우리가 오 분을 이렇게 주시고요. 뭐 가변 저항의 variable 우리가 이제 레지스터에서 브이알이라고 이렇게 이제 제가, 어, 해서 얘를 일 번을 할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셋업의 부분은 뭘? 핀 모드를 잡으시면 되겠죠. 핀 모드. 예, 핀 모드. 핀 모드는 뭘? 예, 얘를 무슨 정도? 아웃풋. 예, 얘를 무슨 정도? 얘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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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얘를 인풋이죠. 그렇죠? 어, 인풋 용도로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겠죠. 어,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예. 뭐 변수 하나 우리가 핀을 두어서, 핀을 두어 가지고 얘를 뭐야? analog read를 통해서 무슨 값? 브이알 값을 우리가 일단은 받죠. 그렇죠? 그럼 출력은 뭐 출력 변수 두지 말고 그냥 analog write를 그냥 합시다. 자, write 앞에 아날로그 제가 뺐습니다. 매핑해서 출력해야 되잖아요. 엘이디 핀, 엘이디 핀 어떻게? map, 예, pin으로 이렇게 들어온 값을 영, 천이십삼 동일하죠? 영, 이백, 이백오십오 이렇게 해서 출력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이 글씨가 아, 개발세발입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실 걸로 어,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어, 이들에 대한 부분을 바탕해서 우리가 가변 저항에 대한 부분을 어, 통해 가지고 또 어, 아날로그 입출력에 관련된 기능을 살펴보셨습니다. 잘 여러분들이 정리하셔가지고 마무리 하도록 하시죠. 자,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